자, 프리큐어랑 영상통화 한번 해볼게요. 짜잔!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마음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본 여행에서 사온 프리큐어 굿즈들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휴가 때 일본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또 일본 여행하면은 이 프리큐어 굿즈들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도 프리큐어 굿즈들을 이렇게 많이 사와봤습니다. 구입한 굿즈들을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의 프리코디돌이랑 미러패드, 원더풀 프리큐어의 변신 아이템인 원더풀 팩트랑 또 프리코디돌, 미러패드 업데이트 파츠, 식품 완구들이랑 이렇게 입욕제 한번 사봤어요. 프리티 스토어에서 이렇게 구입한 엽서랑 굿즈, 그리고 또 이번에 얼음 프리큐어 이십삼 팝업 카페가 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팝업 카페도 예약을 해갖고 다녀왔습니다. 굿즈들도 몇 가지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많은 기대를 했던 얼음 프리큐어 굿즈들을 소개해 볼게요. 먼저 이 클리어 파일은요, 이 카페를 사전 예약을 해야 받을 수 있는 특전이에요. 근데 이 팝업 카페를 예약을 하려면 육천 원인가 정도를 지불을 해야 합니다. 사실상 이 클리어 파일을 육천 원 주고 산다는 느낌입니다. 이 클리어 파일은 총 세 종류가 있는데 랜덤으로 하나를 줘요. 근데 저는 이미 <laughs> 비춰지긴 하는데 짜잔! 이렇게 스플래시 스타 멤버들이 나왔습니다. 이 클리어 파일은 사실 이렇게 보이는 게 전부기 때문에 따로 개봉은 하진 않을게요. 다시 봐도 참 스플래시 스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카페에서 이제 주문을 하면은 그 메뉴별로 주는 특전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스플래시 스타 파르페를 시켜서 먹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짜잔! 스플래시 스타의 포토카드도 증정되었습니다. 재질은 그냥 진짜 포토카드 그 재질입니다. 뒷면은 깔끔하고요. 진짜 너무 예쁘네요. 아크릴 키링이랑 스티커도 이렇게 두 개씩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스티커부터 보여드리면, 자, 첫 번째 스티커는 이렇게 밀키로즈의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큐어 아쿠아. 사실 이거 지하철에서 너무 궁금해갖고 이미 <laughs> 결과는 확인했었는데요. 처음에 딱 밀키로즈 나온 거 보고 딱 가영이랑 같이 있으면 이렇게 딱 세트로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두 번째 거 열더니 또 가영이가 나온 거예요. 저 손이 좀 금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다음은 아크릴 키링입니다. 자, 큐어 루즈의 아크릴 키링입니다. 이 아크릴 키링은요, 이렇게 루즈의 일러스트와 액자식으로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큐어 이그렛의 아크릴 키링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마이의 일러스트와 또 액자식으로 투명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사실 랜덤 굿즈 같은 거를 사면은 항상 제가 안 뽑고 싶은 그런 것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 프리큐어 카페에서는 제가 뽑고 싶었던 그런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서 제 손이 아주 열일을 했네요. 이어서 프리티 스토어의 굿즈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프리큐어의 오랜 팬으로서 매년 일본에 가면은 이 도쿄역에는 무조건 가서 이 프리티 스토어를 방문하는데요. 이 프리티 스토어를 가는 이유 중 하나가 이렇게 프리큐어의 일러스트가 그려진 비닐봉투를 팔아요. 이렇게 원더풀 프리큐어 로고가 있고 원더풀이랑 프렌디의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히로가루 스카이 프리큐어의 Message for You라는 시리즈의 굿즈입니다. 약간 컨셉이 하이틴 재질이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시로의 일러스트가 너무 예뻐갖고 이 마시로를 뽑고 싶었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뒷면에 색깔이 보이는데요. 짜잔, 큐어 스카이. 앞에는 소라의 일러스트가 있고 뒷면은 이렇게 캔 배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걸어줄 수 있는 거죠. 마시로가 안 나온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소라의 일러스트도 굉장히 예쁘죠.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의 변신 장면 사진 <laughs> 브로마이드 세트입니다. 이건 이름 그대로 프리큐어의 변신 장면을 캡처해서 브로마이드로 이렇게 나온 굿즈예요. 이게 히로가루 스카이 프리큐어 멤버별로 하나씩 해서 다섯 종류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프리즘을 좋아해갖고 이 프리즘의 브로마이드를 샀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첫 번째는 이렇게 윙크하고 있는 일러스트, 두 번째는 스카이톤 꽂기 전에 모습, 세 번째는 이제 변신 구호 외칠 때, 마지막에 이제 변신 후의 일러스트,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프리즘을 좋아해서 프리즘만 샀는데 이거 멤버별로 다 사갖고 이렇게 벽에 붙여도 진짜 예쁠 것 같은데요. 제가 프리티스토어에서 가챠도 하나 돌렸는데요. 이 원더풀 프리큐어의 가챠입니다. 이 가챠 종류가 이렇게 원더풀 프렌디 목걸이하고 이 왕관 머리핀, 트렁크랑 원더풀 팩트 두 개, 이렇게 총 일곱 종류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더풀 팩트나 이 트렁크가 갖고 싶어서 이 가챠를 돌려봤는데요. 자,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네, 아쉽게도 큐어 원더풀의 목걸이가 나왔습니다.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개봉하면 이렇게 목걸이 본체랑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스티커 바로 붙여줄게요. 스티커를 붙이면 이렇게 목걸이가 됩니다. 이 리본 부분을 살짝 이렇게 당겨주면 여기 공간이 있습니다. 이 조그만 거에 <laughs> 뭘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이렇게 비밀 공간이 있어갖고 자잘한 아이템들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뽑기 했을 때는 좀 별로였는데 또 막상 보니까 예쁜데요? 원더풀 프리큐어의 식완들도 몇 가지 구매를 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리큐어의 입욕제입니다. 이 입욕제는 진짜 말 그대로 입욕제예요. 입욕제 안에 이렇게 프리큐어 굿즈들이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뒷면에 자세하게 나와있는데 큐어 원더풀과 프렌디의 미니 피규어 두 종류씩 있고 원더풀 팩트랑 트렁크의 미니 굿즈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는 또 이 미니 팩트랑 트렁크가 갖고 싶어서 이걸 한번 두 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입욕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제가 입욕제를 녹여서 안에 있는 굿즈를 가져왔습니다. 자, 뭐가 나왔을까요? 제가 뽑고 싶었던 원더풀 팩트가 나왔습니다. <laughs> 원더풀 팩트 입욕제 버전입니다. 이게 조그만데 디테일은 다 살아있습니다.
뒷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이게 열립니다. 짜잔. 아, 너무 귀엽죠? 거울에는 이렇게 원더풀 일러스트가 있고 이 아래가 진짜 대박이에요. 실제로 원더풀 팩트도 이렇게 생겼거든요. 스티커 처리이긴 한데 그리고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짜잔! 키라니코 트렁크 입욕제 버전이 나왔습니다. 제가 딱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싶었는데 진짜 두 개가 나와버리네요. 키라니코 트렁크도 이렇게 도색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뒷면 디테일도 살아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열립니다. 키라니코 트렁크에는 큐어 프렌디 일러가 있고 아래쪽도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자, 다음은 프리큐어 식품완구를 뜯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프리큐어의 변신 아이템들을 조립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라모델 형태의 아이템이에요. 이 종류가 총 네 종류인데 이게 랜덤이 아니라 고를 수 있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몇 번인지 써있고 뒷면에 이렇게 작동 방법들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바로 뜯어볼게요. 이게 나름 면목상으로는 식품 완구다 보니까 이렇게 껌이 하나 들어있고요. 이 프라모델 박스를 뜯어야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 조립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나와 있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 플라스틱 파츠들부터 모두 제거를 하고 스티커를 먼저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붙여줬고요. 이제 여기 빈 홈에 이 조그만 파츠를 넣으래요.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파츠를 이 위쪽에 꽂아주고 이 파츠를 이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 덮개를 여기에 이렇게 끼워서 하고요. 달아주고 마지막에 액정 파츠를 옆에 이렇게 끼워주면 짜잔, 완성입니다. 흔들면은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식품 완구 치고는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 덮개를 이렇게 열어주면 내부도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액정 파츠는 이렇게 반갈아서 반대로 여기 끼워주면 야미랑 릴리안의 일러스트도 볼 수 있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퀄리티가 이 정도로 좋을 줄 몰랐는데 대박이네요. 아, 근데 이거 만드니까 키라니코 트렁크가 진짜 갖고 싶네요. 다음 여행에서는 키라니코 트렁크 꼭 사와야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오천 원인가 육천 원밖에 안 하는 저렴한 식품 완구인데도 굉장한 디테일이 살아있었던 키라니코 트렁크 식완이었습니다. 원더풀 프리큐어 젤리입니다. 이렇게 앞면에 프리큐어 사인방의 일러스트가 있고 이게 이렇게 발바닥 모양의 젤리인가봐요. 다양한 모양의 젤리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열면은 이렇게 코무기 디자인의 젤리가 색깔별로 두 개씩 있고요. 리본 모양의 젤리, 원더풀 팩트 모양의 젤리, 어, 너무 귀엽다. 냐미 모양 젤리. 발바닥 젤리는 안 들어있는데? 뭐지? 아예 다섯 종류가 모두 들어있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거를 또 뜯어보니까 하트가 이렇게 붙어있는 말랑이 젤리가 들어있습니다. 강아지 발바닥 너무 귀엽네요. 이걸 이렇게 나눠서 친구들이랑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맛있어갖고 여행 가서 편의점에 보이면 한두 개씩 사서 드셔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굿즈인 것 같습니다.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의 큐어 윙, 큐어 버터플라이, 그리고 큐어 마제스티의 프리코이돌입니다. 스카이랑 프리즘은 제가 작년에 일본 갔을 때 프리코이돌을 샀어갖고 나머지 세 명의 프리코이돌을 사왔습니다. 프리코이돌 시리즈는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디자인이랑 들어있는 소품들만 자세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큐어 윙의 패키지, 뒷면은 이렇고요. 아, 큐어 버터플라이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큐어 마제스티, 바로 한번 개봉해 볼게요. 우리 최초의 남자 프리큐어 큐어 윙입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스카이 미라주가 있어서 이거를 손에 끼울 수 있습니다. 이 변신 전 의상은 없는데 이 의상을 벗길 수는 있습니다. 머리도 이렇게 벗겨주고요. 자, 그래서 큐어 윙한테 이렇게 다른 의상을 입히는 것도 가능합니다. 츠바사의 변신 전 모습인 푸니버드 모습입니다. 그냥 이렇게 통짜로 된 피규어인데 어, 너무 귀엽습니다. 다음은 최초의 성인 프리큐어인 큐어 버터플라이. 이게 브릿지도 잘 재현이 되어 있고요. 버터플라이는 이렇게 스카이 미라주 대신에 믹스 팔레트가 들어있습니다. 변신 전 모습인 아게아입니다. 이렇게 아게아의 모습도 굉장히 귀엽죠. 마지막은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의 신전사 큐어 마제스티입니다. 큐어 마제스티는 이제 신전사답게 정말 화려하고 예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머리띠 부분부터 이 머리 끈 부분까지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어요. 마제스티 크루니 크루니랑 펜입니다. 다른 프리큐어였으면 그냥 책만 넣어줬을 것 같은데 마제스티는 신전사니까 그냥 둘 다 챙겨줬네요. 마제스티는 또 요정 프리큐어다 보니까 변신전 모습은 이렇게 A장의 피규어로 들어있습니다. 조그맣지만 굉장히 귀여운 피규어이고요. 제가 작년에 샀던 스카이랑 프리즘의 코이돌을 합치면 이렇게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의 프리코이돌 다섯 개를 모두 모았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원더풀 프리큐어의 프리코이돌 살펴볼게요. 큐어 원더풀의 프리코이돌입니다. 큐어 프렌디의 프리코이돌, 원더풀 프리큐어의 주인공 큐어 원더풀의 프리코이돌입니다. 주인공 프리큐어답게 아주 화려하고 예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큐어 원더풀한테는 이렇게 프렌들리 택트가 들어있습니다. 손에 끼워줄 수 있고요. 변신전인 코무기의 모습입니다.
코무기 모습도 굉장히 귀엽죠? 다음은 큐어 프렌디. 프렌디도 아주 귀여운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프렌디 디텍트 손에 끼울 수 있고요. 변신 전 이로하의 모습입니다. 강아지 주인이랑 강아지가 프리큐어라니 너무 신선한 것 같아요. 자, 원더풀 팩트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원더풀 팩트는 원더풀 프리큐어에서 큐어 원더풀하고 프렌디가 변신할 때 사용한 아이템이에요. 옆에는 이렇게 작동 방법들과 기믹들을 소개하고 있고요. 작동 방법을 보니까 아래쪽에 버튼을 누르고 빙글빙글 돌려주면은 이 거울에서 프레임 형식으로 문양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원더풀 팩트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원더풀 팩트는 이름 그대로 이제 팩트 형태의 아이템인데요. 위쪽에 이렇게 금색하고 보라색, 핑크색 도금이 되어 있고 안에가 클리어 파츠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클리어 파츠에도 하얀색으로 펄 도금이 되어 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진짜 반짝반짝 거려갖고 굉장히 예쁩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부분이 있고 작동을 하면 여기서 불빛이 나오는데 이 불빛이 여기 투명한 창을 통해서 거울 부분에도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특이하게 원더풀 팩트는 이 스피커 부분이 중앙 부분에 있고요. 아래쪽에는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공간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 들어가고 이렇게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를 열어주면 짜잔! 이렇게 무지개 프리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위쪽 리본 두 개는 이렇게 버튼으로 눌러지고 가운데 크리스탈 부분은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거울 부분이 있고요. 이게 작동을 하면은 여기서 프레임처럼 문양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큐어 원더풀로 변신해 볼게요.
プリキュアマイエボリューション。いくよー。みんな大好き素敵な世界、キュアワンダフル。一緒に遊ぼう。
네, 이렇게 큐어 원더풀로 변신을 해봤습니다. 이 거울 부분에서 프레임 형식으로 불빛이 나오는 게 진짜 예쁘네요. 아까 입욕제에서 뽑았던 원더풀 팩트랑 비교를 해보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의 프리큐어 미러패드입니다. 이 제품은 펼쳐지는 스카이 프리큐어에서 키라키라 에너지를 모을 때 이 미러패드 사용했었는데요. 액정 형태의 완구라서 여러가지 미니게임들이 있는데 미니게임들을 할 때마다 키라키라 에너지가 또 모인다고 합니다. 역대 프리큐어의 컨셉으로 미니게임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게임을 하면서 이 키라키라 에너지를 모으면 그 해당 프리큐어의 프로필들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프리큐어들하고 영상통화를 할 수 있나봐요. 이거는 프리큐어 미러패드 원더풀 프리큐어 소프트입니다. 이 제품은 미러패드를 업데이트 시켜주는 데이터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 파츠로 미러패드를 업데이트하면은 이 원더풀 프리큐어의 데이터가 해금이 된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프리큐어 미러패드 본체하고 사용 설명서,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원더풀 프리큐어 소프트는 이렇게 업데이트 파츠 하나만 들어있고요. 미러패드 본체입니다. 미러패드는 이름처럼 거울을 모티브로 한 완구예요. 거울 형식으로 프리즘 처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버튼이 눌립니다. 이쪽엔 카메라 센서가 있어요. 거울 부분에는 역대 프리큐어의 엠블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터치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커버를 아래로 내려주면 이 C타입 단자가 드러납니다. 위에 케이블을 꽂아갖고 미러패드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뒷면에 이렇게 스피커 부분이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프리큐어 로고들이 있네요. 오, 이쁘다. 거치대 부분이 있어서 이걸 뒤로 돌리면 미러패드를 거울처럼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주면 위에 파츠를 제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업데이트 데이터 파츠를 꽂아주면 이렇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거죠. 업데이트 파츠를 끼우면 이런 느낌입니다. 업데이트 방법은 되게 간단해서 이거 꽂은 다음에 전원을 켜주면 이제 업데이트를 하겠냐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 동의를 누르고 기다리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미러패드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 미러패드로 다양한 미니게임들을 즐길 수 있어요. 프리큐어의 이런 미니게임들을 즐길 수도 있고 메이크업 놀이들도 할 수 있고 영상통화나 카메라를 활용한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요. 학습 놀이들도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의 미니게임 한번 해볼게요.
ヒロガルスカイプリキュア。
스카이톤이 이 홈에 나오면은 버튼을 누르라고 합니다. 약간 리듬 게임 재질인 것 같아요. 어, 프리즘 이쁘다.
スタート。やったね。すごい、かっこいいです。プリキュアパワーが増えました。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하면은 키라키라 에너지가 이렇게 모입니다. 큐어 블랙 미니게임도 한번 해볼게요.
マックスハート。
이렇게 적이 나타나면 두더지 게임처럼 눌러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은 프로필을 획득했다고 나와요.
選んでください。
그럼 이제 프로필로 들어가면 네, 프리큐어 맥스하트의 프로필을 얻을 수 있습니다.
マックスハート。
큐어 블랙, 화이트, 루미너스까지 이렇게 프로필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로 업데이트된 원더풀 프리큐어의 미니게임도 한번 해볼게요.
ワンダフルプリキュア。すごい、かっこいいです。プリキュアパワーが増えました。
자, 프리큐어랑 영상통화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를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면요, 짜잔! 네, 이렇게 거울에서 프리큐어의 모습이 나옵니다.
キュアウィング です。
어, 큐어 윙이 나왔네요. 큐어 윙이랑 이렇게 영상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이십 주년에 걸맞은 프리큐어 미러패드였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제가 일본 여행을 통해서 사온 프리큐어 굿즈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새로 나온 완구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또 완구는 아니지만 제가 갖고 싶었던 얼음 프리큐어 스플래쉬 스타 굿즈를 이렇게 손에 넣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